안녕하세요. 게임하는 갓뮤즈입니다. 몬헌 월드에는 정말 수많은 모드들이 존재하는데요. 근데 막상 모드를 어떻게 적용시키는지 모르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몬스터헌터 월드를 이백 퍼센트 즐기는 방법인 각종 모드를 어떻게 게임에 적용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리는 김에 퀄리티 좋고 괜찮은 모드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Let's get it.
먼저 대부분의 모드는 이름부터가 모드 그 자체인 넥서스 모드라는 사이트에서 받을 수 있는데요. 그냥 구글에다가 한글로 넥서스 모드라고 치면 나올 겁니다. 일단 로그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 들어가는 거라면 간단한 회원가입을 해준 뒤에 로그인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로그인을 하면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온갖 게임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두 번째 줄 첫 번째에 있는 몬스터헌터 월드는 무려 사천백팔십만 개의 모드가 존재한다고 나오는데요. 근데 그 위에 스카이림은 십구억 개가 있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그냥 게임 하나 만드는 거 아니야? 아무튼 몬헌 월드를 선택해서 들어가서 인기 카테고리를 눌러주면 이렇게 몬헌 월드 모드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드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사용한다는 말이겠죠. 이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모드를 선택하면 되는데 어떤 모드든 적용 방법은 구십구 퍼센트 똑같으니까 아무거나 고르세요.
아니, 모드 추천도 해준다면서.
저는 첫 번째로 유실물 빛기둥 모드를 선택했습니다. 새로운 창이 뜨면 위에 파일 카테고리를 눌러주고 가장 위에 있는 파일을 수동 다운로드를 선택해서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느린 다운로드냐 빠른 다운로드냐, 그것이 문제로. 돈 내기 싫으니까 그냥 느린 다운로드 누르세요.
아니, 어차피 그렇게 오래 안 걸려.
그럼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오 초만 더 기다리면 다운로드가 시작될 겁니다. 그렇게 다운받은 걸 압축 풀기 해주면 네이티브 피씨라는 파일이 들어있을 텐데요. 모드 파일들은 다 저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걸 그대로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고 본인의 스팀 라이브러리에서 몬스터헌터 월드를 찾아준 뒤에 우클릭 and 관리 and local 파일 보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창이 하나 열릴 거예요. 여기에다가 아까 복사해준 파일을 붙여넣기만 해주면 모드 적용 끝! 이 아니라 다시 넥서스 모드를 보면 추적자의 loader라는 게 있을 텐데요. 아무튼 이것도 받아줘야 합니다. 일종의 모드를 잘 되게 해주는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도 파일을 받으려고 하면 이렇게 성능 부스터 어쩌고를 받아야 한다고 경고창이 뜰 텐데요. 그래서 이걸 받으러 가면 반대로 또 추적자의 loader가 필요하다고 할 거예요. 아니 뭐 어쩌라는 거지? 이렇게나 서로를 필요로 하는 파일이 있을까요? 아무튼 아까처럼 둘 다 수동 다운로드 and 느린 다운로드로 받아주고 압축도 풀어주세요. 그럼 똑같이 네이티브 피씨 파일을 몬헌 폴더 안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는데 스트래커 폴더에는 파일이 좀 더 많을 겁니다. 나 같은 경우 그냥 다 복사해서 붙여넣어버려. 혹시나 같은 파일이 있다고 해도 덮어쓰기를 눌러주세요. 괜찮을 겁니다. 아마도요. 그럼 적용이 잘 됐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께 추천하는 모드는 바로 유실물 빛기둥 모드인데요. 인도하는 땅같이 유실물이 중요한 상황에는 정신없는 와중에도 유실물을 빠르게 주워야겠죠. 이 모드를 깔아주면 이렇게 유실물의 위치가 한눈에 파악되기 때문에 보다 쉽게 유실물을 주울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뭔데? 그냥 멋있길래 넣어봤어요. 이 새끼 뭐지? 그럼 이제 다음 모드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모드를 교체하는 방법도 알려드려야겠죠? 먼저 게임을 꺼주고 몬헌 폴더에 있는 native 피씨 파일을 통째로 삭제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교체하고 싶은 모드 파일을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해주고 맨 처음에 받아놨던 환상의 듀오 파일도 똑같이 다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럼 진짜 끝! 아 또 뭐 있잖아. 빨리 말해. 진짜 이게 끝이야. 아무튼 이번 모드는 몬스터 약점 속성 표시 모드인데요. 몬스터를 잡으러 가기 전에 각 몬스터의 약점 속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친절한 모드입니다. 이 모드가 없다면 몬헌 인벤이나 헌터노트를 펼쳐서 일일이 확인해야겠죠?
아니, 그냥 나는 다 외워버렸는데.
오, 다 외웠다고요? 나는 그냥 깡된 무기로 잡는데? 아, 그냥 깡된 무기로 잡는다고요? 그럼 그냥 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소개해드릴 모드는 고퀄리티의 몬스터 모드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선조룡 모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밀라보레아스에서 좀 더 고차원적인 존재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냥 세계관 내에서 최강자예요. 일단 들어가면 분위기부터가 싹 미쳐버렸고 선조룡의 외형은 물론 특유의 브금도 퀄리티에 한몫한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펙트만 바뀐 채로 기존 밀라보레아스 패턴과 거의 흡사하다는 점인데요. 심지어는 머가리를 계속 들이미는 것도 똑같긴 한데,
사장님, 여기 고장났어요.
그래도 역시 한 방이 있는 모드입니다. 밀라보레아스의 강력한 브레스 대신 붉은 번개를 개 오지게 떨구는 연출이 그냥 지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실제로 맞게 되면 진짜로 지리게 될 겁니다. 게다가 이 모드를 적용한 상태에선 알바트리온의 방어구와 무기를 덧입게 해주면 이렇게 쌉간지 선조룡 룩을 경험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모드는 선조룡에 이어서 홍룡 밀라보레아스 모드인데요. 홍룡은 그냥 밀라보레아스가 개빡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모드 또한 몬스터의 외형을 정말 잘 구현했고 맞으면 경직에 걸리는 끈끈이 브레스를 쏘거나 시작부터 삼백육십 도 브레스를 쓰는 등 그냥 난폭함 그 자체인데요.
아니, 근데 아까 선조령보다 임팩트는 좀 약한데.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녀석을 어찌저찌 뚜까 패다 보면 갑자기 날아가서는 땅에 브레스를 뱉고 쇽 하고 들어가 버리는데요.
아니, 서, 서, 설마 저, 저건?
맞습니다. 이 모드는 이 phase가 있어요. 이 phase가 시작되는 연출도 진짜 싹간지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보면 좋겠어요. 게다가 이 모드 또한 선조룡 모드와 같이 고유의 장비 룩이 존재하는데요. 아니슈알다의 장비를 덧입게 해주면 홍룡 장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 방어구와 베타 방어구에 따라서 외형이 다르니까 취향에 맞춰서 골라주세요. 그럼 이렇게 개싹간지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아니, 뭐야 이 관종은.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모드는 바로 신멸인 디노발드 모드인데요. 월드에도 존재하는 디노발드의 아종이 아닌 특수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둘이 뭐가 다른데?
그냥 아무튼 달라. 이 모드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실제로 몬스터헌터 더블 크로스에서 신멸인 디노발드가 사용하는 이 연속 궁극기를 똑같이 구현해냈다는 건데요. 이렇게 궁극기 한번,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두 번째까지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어서 세 번째 궁극기까지 사용하는 이어서 네 번째 궁극기까지 언제 끝나? 아무튼 난이도도 다양하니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제가 소개해드린 모드들 말고도 각종 아이템 및 소재를 무한으로 즐길 수 있는 모드도 있지만 게임성을 갖다가 개쌉 씹쌉 해쳐버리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는데요. 특히나 뉴비라면 순간의 쾌락으로 인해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참고로 저도 이런 모드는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모드를 깔고 나서 게임 실행이 안 되는 분들은 이미 다른 모드가 있어서 충돌하는 경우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 게임이 실행은 돼야 되니까 모드를 삭제하고 실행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근데 몬스터 모드들 퀘스트는 어디에서 받는 거야?
몬스터와 관련된 모드들은 대부분 마스터링크 자유 마지막에 있지만 만약에 없다면 따로 찾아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모든 모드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개쌉 씹쌉 꿀잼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하는 갓뮤즈였습니다.
아니 그럼 진짜 안녕인 거야.